병산서원 향사에 풍산고 학생들이 참여하거나 안동 경일고 학생들이 세계 역사도시회의 청소년 포럼에 유네스코 학교로 참가하기도 하는 등 이 세계유산 활용 사업이 지역 청소년들의 문화교육 프로그램이나 또 지방 소멸, 또 청년 일자리 등 다양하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은 고민이 필요해 보이네요.
네, 앞서 언급해 주신 이런 경험들이 저는 계속해서 쌓여야 된다고 봅니다. 풍산고 학생들의 경우에도 병산서원이 가깝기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. 이런 프로그램들을 누구나 안동에서 자라면 다 경험하게 되는 걸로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경북으로 확장하게 됐을 때 이 분야와 관련해서 내가 공부하고 싶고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기획자로 일하고 싶어. 그럼 안동을 찾아오게 될 겁니다. 그래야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할 수 있게 되거든요. 이런 풀 자체가 좀 넓어져야 되고 이게 안동 내에서만 갇히지 않는 것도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.
결국 이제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과연 지속 가능하냐? 여기에 그 관건은 그 자라나는 젊은 세대들이 유산에 대해서 얼만큼 관심을 갖고 적극 참여하느냐, 여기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사실 요새 사회적 변화가 이렇게 되면서 사실 이 문화유산 교육에 대한 수요들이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세계유산을 활용한 여러 가지 교육을 좀 발전시킨다 그러면 그 가능성은 좀 무한하다고 저는 보거든요. 왜냐하면 세계유산 안에는 평화가 있죠, 인권이 있죠, 전쟁과 사랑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스토리들을 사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을 만드는데, 특히 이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체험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가능할 것 같고요. 또 대학생들을 위한 그 세계유산 과목도 가능할 것 같고, 여기 경북 도내에도 여러 주요 대학과 같이 협업을 한다 그러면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고, 또 평생교육 차원에서도 세계 시민대학 이런 것들도 사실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또 세계유산 활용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교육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거를 좀 발전시키느냐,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